문화가 강한 언론, 시민에게 힘이 되는 전남방송 뉴스 현장을 시작합니다. 전라남도가 으뜸 전남 미래전략 차기 국정과제 반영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화순지역위원회가 2022년 화순군 선거구 출마 예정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친환경 Non-GMO 식재료비에 194억 원을 투입합니다. 여수시가 수소경제 중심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담양군이 전라남도 경관행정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화순군이 전라남도 인구정책평가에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보성군이 전라남도 숲속의 전남평가에서 최우수군으로 선정됐습니다. 영광 법성포의 굴비거리 조성이 완료됐습니다. 강진군이 2021년 농식품 유통업무 평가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난 18일부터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으로 한산해진 연말 충장로를 찾았습니다. 강진군의 향토자원인 차 역사와 맥을 이어오고 있는 이한영 차문화원이 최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전라남도가 지역 미래 발전을 이끌 으뜸 전남 미래전략을 차기 정부 국정과제로 반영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도는 22일 국회에서 윤후덕 기획재정위원장 등에게 으뜸 전남 미래전략 69개 과제를 설명하고 대선 공약에 반영해 줄 것을 적극 건의했습니다. 으뜸 전남 미래전략은 8대 추진전략 69개 과제 82조 원 규모로 구성됐습니다. 김영록 도지사는 으뜸 전남 미래전략이 차기 정부 국정과제로 선정되면 전남의 미래를 밝혀줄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며 대선 공약 및 차기 정부 국정과제로 반드시 반영되도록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도는 올해 1월부터 자체 TF를 운영하고 광주전남연구원과 협업체계를 구축해 22개 시군과 함께 과제를 준비했습니다. 지역별 간담회와 정책자문위원회 자문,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해 지난달 25일 300여 도민에게 으뜸전남 미래전략 청사진을 보고하고 차기 정부 국정과제 반영 결의를 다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화순지역위원회가 2022년 화순군 선거구 출마 예정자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1일 민주당 화순지역위원회가 개최한 출마자 설명회에는 군수, 도의원, 군의원 예정자가 대거 몰려 높은 관심을 보였으며 신진들의 지역의회 입성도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신정훈 의원은 공천 기준은 지역민의 여론과 역량 등을 공천심사위원회를 거쳐 공천자를 결정하겠다고 밝혀옴에 따라 밀실 공천에 대한 잡음도 작아질 전망입니다.
민주당 화순군수 출마 예정자로 구복규 전남도의회 부의장과 문행주 도의원, 강순팔 윤영민 이선 화순군 의원, 민병흥 전 도의원, 조재윤 전 나주 부시장, 이인곤 전 목포 부시장, 임갑수 화순군 서울 출장소장과 무소속으로 출마가 거론되고 있는 김길주 목사 등 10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도의원 1선거구는 심재근, 임지락, 임탁진이 출마 예정이며 2선거구는 문한식과 조유송이 경쟁에 나섭니다. 군의원 4개 선거구는 입지자들이 대거 몰렸습니다. 4명을 뽑는 화순읍 선거구인 가선거구는 강재홍, 김용근, 박기동, 박상범, 박태희, 류종옥, 이충원, 류경숙 등 9명이 경쟁에 나섭니다. 일찌감치 본선 출마자로 나선 진보당 김지숙은 여유로운 입장에서 선거전에 나서게 됐습니다. 2명을 선출하는 나선거구에는 김석봉, 김판수, 김용호, 정광수, 정만, 하태훈 등 6명이 공천을 놓고 경쟁합니다. 진보당에서는 농업인인 홍은주 씨가 본선 출마자로 내정돼 있습니다. 다선거구는 3명을 선출하는데요. 현 군의원인 류영길, 정명조, 조세현 의원과 김재중, 정연지, 정승태, 이월태, 오형열, 김기중, 이진호 등 10명이 본선 진출을 놓고 경쟁을 펼치게 됐습니다. 한편 신정훈 국회의원은 내년 선거에선 민주당 차원의 지방선거지원단을 운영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학교 무상급식 지원 계획을 확정하고 내년 3월부터 유초, 중, 고, 특수학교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친환경 급식 지원비 194억 원을 투입합니다. 20일 시교육청에 따르면 지난 10월 광주시 교육청과 광주시는 2022년도 학교급식 식품비 단가를 전국 평균 수준으로 인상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학교 무상급식 식품비 예산은 유초, 중, 특수학교 2.95%, 고등학교 5.9% 인상했습니다. 시교육청은 지난 2010년 전국 최초로 무상급식 사업을 추진했고 2019년도에 고등학교 전체 학년을 대상으로 무상급식을 실시했습니다. 또 지난 2020년도에는 일부 시도에서는 추진하지 못한 유치원까지 무상급식을 실시하는 등 양적 확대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시교육청은 오는 2022년도에는 친환경 인증 농산물 및 유전자 변형 없는 우수 식재료 사용을 강화해 급식의 질을 대폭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또 급식 운영비도 10% 정도 인상해 급식 방역 및 급식시설 설비 개선에 학교가 능동적으로 대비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여수시가 미래의 저탄소 친환경 수소에너지 시대의 초석을 마련하기 위해 지난 21일 전남 여수 수소산업 육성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에는 민관을 아우르는 총 13개 기관과 기업이 참여해 여수를 중심으로 하는 여수 광양만권 수소산업 육성을 위해 공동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전라남도와 여수시, 한국산업단지공단은 친환경 수소생태 인프라 구축을 위한 정책 행정적 지원을, 녹색에너지연구원은 여수산단 내 수소 관련 정부 민간기원 연구개발 사업 지원에 나섭니다. 이날 참여한 기업들은 2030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 40% 상향과 그레이 수소를 청정수소로 대체하는 이산화탄소 포집 저장 기술 상용화, 수소 연료전지 발전 사업, 암모니아 기반 수소 생산 등을 위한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권오봉 여수시장은 이번 협약으로 여수국가산단이 동북아 에너지 허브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면서 2000년대 실리콘밸리가 IT 혁명을 이끌었듯 2050 탄소 중립 시대에는 수소 집적화 단지인 수소밸리가 세계 경제를 주도할 것이며 그 중심에 여수시가 함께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담양군이 전라남도 주관 경관행정평가에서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상사업비 1,500만 원을 확보했다고 22일 밝혔습니다. 담양군은 그동안 우수한 자연을 지키며 관리체계 구축을 위한 경관계획과 공공디자인 진흥계획을 수립하고 품격 있는 경관 조성을 위해 꾸준한 경관 정책을 펼쳐왔습니다. 특히 현장 심사 대상지였던 다미담 예술구 조성 사업은 건축물에 담양 근대 건물의 형태를 도입해 생태와 문화예술이 어우러지는 차별화된 담양군의 새로운 복합문화 명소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담양군은 앞으로도 경관 보존과 청정자연이 주목받음에 따라 경관 핵심 전략을 설정하고 보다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경관계획 재수립과 가로환경 정비사업 등 지속가능한 생태도시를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화순군이 전라남도가 주최한 2021년 인구정책 우수시군 시상식에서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인구정책 우수기관 평가는 인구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전라남도 우수시군을 평가 시상해 인구 문제 극복을 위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우수 사례를 확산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화순군은 인구 문제 해결을 위한 기반 조성과 저출산 극복 인식 개선 등 사회적 분위기 조성을 위해 추진한 사업이 성과를 내고 도지사 표창을 받게 됐습니다. 화순군은 2020년에 이어 2년 연속 수상했으며 인구 증가와 유입을 위해 매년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주관하는 2021년 숲속의 전남 만들기 평가에서 보성군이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저탄소 녹색 성장에 발맞춰 매년 지자체를 대상으로 숲 가꾸기 등 산림보전 분야 시책 개발, 우수 시책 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군은 2018년부터 1000만 그루 도시 숲을 만든다는 목표를 가지고 주민생활과 밀접한 공원 산책로 조성부터 산림과 문화자원의 조화를 이루기 위한 선진 산림행정을 펼쳐왔습니다. 이번 평가에서는 40년 넘게 산속에 묻혀있던 오봉산 구들장 채취지 및 운반 우마찾기를 발굴 정비해 산림청 주관 국가 산림문화자산으로 지정한 것과 해평 호수정원 십리길 개설 등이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전라남도의 2019년 명품 남도음식거리 조성 공모사업에 선정되었던 영광 법성포 굴비거리가 올해 12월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영광 법성포 굴비거리 조성 사업은 음식 관광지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굴비거리 상징물과 포토존 설치, 관광객 편의시설 확충을 위한 보행로 정비와 공원 조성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42개소 식당의 간판과 실내 메뉴판 및 유리창 시트지를 정비해 내외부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영업주들로부터 큰 만족감을 이끌어냈습니다. 강진군이 2021년 전라남도 농산물 유통업무 평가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농식품 유통업무 평가는 전라남도가 목포시를 제외한 21개 시군을 대상으로 농특산물 온오프라인 유통 활성화, 농식품 산업 기반 구축 및 품질관리 등 4개 분야 14개 항목을 종합적으로 평가한 후 실적이 우수한 시군에 시상합니다. 강진군은 농식품 유통업무 전 분야에 걸쳐 높은 점수를 받았으며 이번 수상으로 농정평가 대상 수상에 이어 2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이 같은 성과는 민선 7기 핵심 공약사항인 직거래 활성화를 통한 농가 소득 증대를 위해 유통 중심의 직거래 판매 활성화에 행정 역량을 집중한 결과라는 평입니다. 정부는 지난 18일 0시부터 사적 모임을 4인까지만 허용하고 다중이용시설 영업시간을 오후 9시나 10시로 제한하는 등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을 다시 강화했습니다. 그동안 위드 코로나로 12명까지 모일 수 있어서 다소 활기를 띈 모습이었지만 계속해서 코로나 환자가 늘어남에 따라 사적 모임 인원이 4명으로 줄었고 백신 미접종자는 모임조차 할 수 없게 됐는데요. 이에 연말이면 북적거리던 광주 충장로도 한산해진 모습입니다. 이향래 기자가 전합니다.
거리에 울리는 따뜻한 종소리, 구세군 남배도 자선의 손길이 뜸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거리에 사람들이 적어서 모금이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올 연말은 어떤 상황인지 직접 얘기 나눠봤습니다.
구세군 자선냄비 모금운동에 동참해 주신 사람들이 작년보다 올해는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세군 자선냄비에서 사람들이 봉사자들도 좀 흡족해하고.
연말이면 어깨를 부딪힐 정도로 사람들이 북적거렸던 기억이 있기도 하고 얼마 전 충장축제로 활기를 띠었던 충장로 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이 강화되면서 한산해진 모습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밖에 잘 나오지도 못하고 사람 만나기도 힘들었는데 그래도 연말 맞아서 사람도 보고 나오니까 연말 분위기도 나고 즐겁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폐업으로 인한 임대 건물이 종종 눈에 띄었습니다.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이 한눈에 드러나 보입니다. 자영업자들은 위드 코로나로 연말 대목을 기대하고 있었을 텐데요. 코로나 환자가 늘어남에 따라 방역수칙이 강화되면서 또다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각지대로 내몰린 자영업자들 사이에서는 강화된 방역조치를 얼마나 유지해야 하는지, 얼마나 영업을 못하게 되는지 불안한 기색이 보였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세가 좀처럼 가라앉지 않는 가운데 정부의 강력한 방역 지침에 또다시 직격탄을 맞은 전국 자영업자들이 지난 22일 서울 광화문에 결집했습니다. 방역 패스와 영업시간 제한 조치를 철회하고 소상공인들의 생존권을 보장하라며 단체 행동에 나선 것입니다. 정부나 방역당국은 자영업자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진정성 있는 대책이 절실히 필요해 보입니다. JBC 뉴스 이양래입니다.
월출산 옥판봉 아래 백운동 일원은 천년의 한국 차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데요. 강진군의 향토 자원인 차 역사와 맥을 이어오고 있는 이한영 차 문화원이 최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농축산인의 최고의 영예인 주무부처 장관상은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 정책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은 상입니다. 고려시대부터 이어진 우리 전통의 차 문화가 전해지고 있는 강진 월출산 월남사지 자락에서는 해마다 봄이 오면 월출산 자락 대숲에서 자라는 찻잎을 채엽해 전통 제다법 그대로 차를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최초로 차 상표로 등록된 백운 옥판차를 제다 생산해 국내와 해외로 보급하고 있지만 월출산 일원 대숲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돼 출입이 제한됨에 따라 생산량이 턱없이 부족해 차산업 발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차를 생업으로 하는 성전면 주민들은 채엽 시기에 출입 제한을 해제해 주기를 정부 당국에 호소하고 있지만 환경부는 묵묵부답으로 대처하고 있어 생존권이 위협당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힘든 코로나 시기 잘 이겨내셨습니다. 다가오는 2022년 새해에는 건강과 함께 더 큰 희망으로 서로에게 힘이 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남방송도 시도민에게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